이거 아닌데.
아니 뭐 왜 거기서?
<laughs> 잠깐만.
아 잠깐 있나봐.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찍는 거예요? 마스크 준비 안 했어요.
아니 아까는 자연스럽게 말 잘하셔갖고 빨리 카메라 켰구만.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누가. 음.
이건 넣을 거예요?
에?
이거 넣어주세요. 편집하지 말고. 시.
두 번째 촬영이라서 안 떨려요.
안 떨려요? 잘 됐네요.
그때는 막 우엉탱심만 먹었는데 지금은 안 떨려. 안 먹었어요, 오늘 우엉탱심만.
아 그래요?
잠깐만요. <laughs> 아, 예고 없이 잠깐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laughs>
근데 원래 인사 어떻게 썼지? 잠깐만. 다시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 나 안녕하세요 안 했던 것 같아.
아, 그냥 해요.
안녕 했던 것 같아.
예.
안녕. 저 설레요. 좋아해요.
아, 예. 주아 원장님.
네.
인사만 지금 인터벌이 원래 좀 길어요.
<laughs> 또 만나, 또 만나 뵙게 됐어요.
저 엎드릴까요? 아, 예.
<laughs>
오늘 의상이 되게 파격적이에요.
네. 예쁜가요?
예, 예쁘시네요.
예뻐요?
예.
<laughs> 날씬하게 찍어주세요.
날씬하시니까 뭐 날씬하게 나오겠죠?
<laughs> 아니에요. 저 셀리 보니까 뚱뚱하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죠. 부원장님도 날씬한데 이 좀 카메라가 원래 좀 부하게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좀 부하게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음. <laughs>
어디됐든 엎드려요. 어떻게 해요?
엎드려주세요.
건식으로?
오늘은 손을 쓰지 않고 몸으로 마사지를 해드릴게요.
예. 몸으로요?
<laughs> 받아보시겠어요?
<laughs> 예, 일단 뭐 이거 뭐 심의 걸리면은 못 내보내요.
<laughs> 네, 알겠어요.
예.
시작할게요. 우선 일단 하체는 발로, 발로 시작할게요.
예. 아, 발로. 손보다는 확실히 발이 묵직한 압은 있네요.
그죠?
예.
이게 손보다는 확실히 시원하더라고요.
지금 어, 뭐 몸으로 해주신다 그래갖고 예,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기다리세요.
아, 어디 때려요?
<laughs> 기다리세요.
<laughs> 예, 예, 예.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또 카메라 돌아가니까 떨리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음, 저도 떨리네요, 오늘은. 아이고야. 아이고야.
시원해요?
예, 아프면서 시원한 그거? 음.
근데 진짜 막상 아까 전에 막 안 떨리다고 했는데 탕에서 올라가니까 떨려요 또.
네. 아, 아니요.
어머.
아.
떨린다. 시작할게요.
예, 이제 시작되는 건가요?
응? 자세가 이상하려나?
아니, 그냥 이거 깔고 앉는 거잖아요.
옷을 청바지를 입고 계셔가지고 자, 위치가 맞아야 되는데.
예. 무슨 위치가 맞아요?
<laughs> 위치가 맞아야 되는데 청바지를 입고 계셔.
이게 뭐 이렇게 딱 장착되는 게 있어요?
아, 그럼요. 딱 앉았을 때 그 딱 위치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왜 거기서?
<laughs> 잠깐만.
아유, 이게 참.
가만히 계셔보세요.
예. 아니, 거기 원래 돌리는 거 맞아요?
아, 나 진짜 모르겠어 지금.
아니,
청바지를 입고 계셔가지고. 어때요?
뭐가 어때요, 어떠긴.
아, 시원하잖아. 소감 말씀해보세요.
예?
소감을 말씀해보세요.
아니, 말 못해요. <laughs> 아이고야. 아니, 아니, 이거 손님들은 이렇게 안 하죠?
근데 어떠세요?
이게 뭐 좀, 좀 그러지 않아요?
시원하세요? 어때? 나 이거 시원하면 우리 매뉴얼의 테크닉에 집어넣을까요?
아, 네.
어떨 것 같아?
아, 글쎄요. 이게,
응?
이게 시원한 건가?
시원하잖아.
아, 좀 있나 봐요. 숨쉬기가 힘드네. 아우, 무거워.
내가 자꾸 여기 앉아있으니까 조금만 이렇게 발 내려봤다 옮겨 이렇게 옮겨가니까.
예? 아,
응? 어때요? 넣어요 말아요? 넣을까?
예? 아니에요. 아니, 이게 조금, 아, 좀, 좀 그래요?
응. 어. 뭐가 그래요?
아, 잠깐 있나 봐. 아우!
뭐가 그래?
아,
응?
어, 그래요.
뭐가 그래요?
아니, 있나서 얘기하면 돼. 아, 뭐,
아따 그냥 힘 좋고 말.
좀 숨, 숨쉬기가 좀 힘든 감이 있는데요?
시원하잖아요, 근데.
아, 예. 이거 언제 끝나요?
아, 자꾸 말 시키니까 이렇게 한 번 더 하고 여기서 끝낼 거야.
아, 예.
어때요?
이게 엉덩이 뼈가 견갑골 양쪽 날개 라인을 눌러줘서,
어. 소감은? 응. 응. 시원하잖아.
아, 아, 시원한지 모르겠고, 약간의 뭔가 마음이 좀 불편한데요?
뭐가 마음이 불편해요?
이 살짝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왜 이 사람이 날 깔고 안고 있나.
<laughs> 진짜지?
얘 뭐가 진짜예요?
<laughs> 시원하지 않다고?
아, 누워봐요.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어, 좋아요.
시원한가? 아우, 다 먹었네, 다 먹었어. 누워봐요. 이게 시원하다고?
어.
이렇게 하시고.
그거 아니에요. 돌려야지. 누가 자, 좌우로 흔들지 말고 돌려야지.
뭘 돌려요, 돌리기는.
동그랗게 원을 그리면서. 원을 그리면서.
아, 이거 창피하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되게 창피한 테크닉이구나. 이렇게요?
어, 어, 잘하고 있어요. <laughs> 어, 잘하고 있네요. 시원하구만.
시원하다고요?
거기는 앉으면 안 돼요. 허리는 잘못 앉으면 큰일 나요.
아, 허리는 안 돼요? 어디 앉아야 돼?
허리를 조금 올라가서. 아, 거기까지 너무 올라왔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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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허리 바로 위에, 여기, 여기.
여기. 예, 참 제가 좋은 거 배우고 있네요, 제가.
<laughs> 네.
여기요?
아이고야. 아우, 잘못됐어요. 다리를 <laughs> 앞으로 내야지. 다리가 앞으로 와야지.
예, 아니, 저, 아, 이거 되게 힘드네요. 쉬워 보였는데.
아, 진짜 어려워요, 이거 진짜.
예.
쉽지 않아요. 제가 누운 김에 마사지 받을까요? <laughs>
끝난 거예요? 아, 예.
누운 김에 또 한 번 누우면 또 일어나기 싫은 게 또 이런 거니까.
그래요. 그래, 그래요. 예. 어.
시원하지 않아요?
바뀌는 등을 받았는데 왜 여기 가슴이 아프지?
<laughs>
예, 이거, 어, 지금 하신 거는 뭐 샵에서 안 하실 거예요, 아마. 예, 그냥 웃자고 재밌게 만들 거예요. 그쵸?
몰라요.
예, 어찌됐든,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위험, 위험한 사람이네.
<laughs>